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오늘은 저희가 특별한 소식으로 조금 찾아뵙는데요. 이 소장님이 일 년 동안 고생하셔서 <laughs> 집필한 책이 드디어 나왔습니다.
네.
정말 축하드리고요.
네, 감사합니다. 제목은 산만한 아이의 특별한 잠재력이라고 하는 예, 책이고요. 길벗 출판사 육아서적과 관련해서 그리고 뭐 실용서적 쪽에서 뭐 신화공 이런 거 되게 많이 하는 출판사에서 어떻게 좀 일 년 전에 제게 의뢰가 들어와가지고 고민하다가 머리를 쥐어 짜내면서 예, 좀 써봤던 책입니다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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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우선 이 책에 대해서 직접 소개를 해주신다면 어떻게 소개를 해주실 수 있을까요?
네. 일단 이 책은, 음, 제목에서 딱 느껴지시다시피 산만한 아이에 대해서 다루고 있는데요. 근데 보통 산만한 아이가 갖고 있는 뭐 어려움이라던가 뭐 그런 ADHD에 대한 그런 좀 부정적인 이미지들을 저희가 관점을 바꿔보기 위해서 특별한 잠재력을 다루고 있는 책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
음, 음, 음,
그래서 맨 위에 그 소제목 보시면 뇌과학이 알려주는 ADHD 아이 크게 키우는 법. 그러니까 이 책 같은 경우는 ADHD 진단을 이미 받았거나 혹은 아, 우리 애 되게 너무 많이 산만한데 얘 음, 학교 가서도 어떻게 하지?
음,
이렇게 고민을 하시는 부모님들께서 이 책을 접하시게 되면 아, 이러이러한 장점이라고 볼 수도 있겠구나 라는 그런 포인트들이 군데군데 숨어있는 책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.
음.
저희 이제 구매와 관련된 네, 책 이벤트도 있고요. 그리고 직접 링크도 하단에 저희가 있으니까 많은 사랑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